131페이지에 각의 크기에 따른 삼각비의 값의 대소관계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러면 봅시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인 45도랑 사인 45도랑 코사인 45도는 당연히 같죠. 네, 그래서 얘는 값이 얼마입니까? 얼마긴 얼마야? 2분의 루트 2지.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같으니까 당연히 옳은 것이고요. 2번 사인 60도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는 얼마야? 2분의 1. 그러니까 얘가 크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탄젠트 45도 얼마야? 1. 사인 30도 2분의 1. 사인 30도 2분의 1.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탄젠트 60도 루트 3. 다 잘 할 수 있죠? 네. 다음 확인 3번. 사인 0도는 0이죠. 그 다음에 코사인 0도는 1이죠. 그 다음에 사인 80도는 그냥 사인 80도고, 사인 80도 이렇게 잡는 거야. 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80도의 각을 이렇게 만들어. 이게 80도야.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냐면 1이거든. 그러면 사인 80도는 얼만큼이냐면 요만큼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이 사인 80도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코사인 80도는 어디냐면은 여기네, 여기. 요만큼이 이게 바로 코사인 80도 이렇게 나오는 거네. 탄젠트 80도는 얼마일까? 고민할 거 없죠. 탄젠트 80도는 여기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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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서 여기서 이만큼의 길이가 보이죠? 요 길이가 바로 탄젠트 80도 이렇게 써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큰 거는 뭐가 돼? 탄젠트 80도가 제일 크죠. 얘가 1번. 얘가 1번. 그 다음에 2번은 뭐야? 2번은 1이네, 1, 1. 요만큼. 그래서 얘가 2번이 되겠죠. 그럼 3번은 뭡니까? 아, 3번은 사인 80도 요거네. 사인 80도. 요게 3번을 차지하겠고요. 4번은 코사인 80도. 여기가 코사인 80도가 얘가 4번을 차지하겠고 얘가 5번을 차지하겠네요. 근데 뭐야? 큰 것부터 차례로 나열할 때 세 번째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 3번 되겠습니다. 됐나요? 확인 3번에 3번. 다음 4번 봅니다. 확인 4번. 0에서 90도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A 값이 커지면 코사인 값은 그렇죠. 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이거는 틀리네요. 네. 너무 쉬운데? 뭐 그냥 벌써 끝이야? 좀 너무 그냥 읽어만 봅시다. A의 값이 커지면은 탄젠트 A의 값도 커진다. 근데 이거는 탄젠트 A의 값도 커진다 해서 요거는 요 90도를 빼줘야 돼, 이거를. 그래서 이거는 중학교 때는 그냥 뭐 맞다라고 치는데 고등학교 때는 사실 문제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 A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90도 사이일 때, 그러니까 이퀄을 붙이면 안 돼. 왜냐하면 정의 안 되는데 값이 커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약간 병신 같은 문제입니다. 대신 사과드릴게요. 그 다음에 sin A의 값, sin A의 최소값은 0, 최대값은 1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A의 최소값은 0, 최대값은 1이다. 오케이, 맞고. 탄젠트 A의 최소값은 0, 최대값은 정할 수 없다. 너무 커지니까 정할 수 없는 거죠. 정의가 안 되는 거야. 여기까지 봤어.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바라보는데 이 4번은 약간 재미난 내용이 하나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어떤 A 값을 제곱했는데 거기다 루트를 씌웠잖아. 이것은 절대값 A와 같아. 이건 고등학교 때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A가 나오면 되는가? 아니야. A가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에 그래. 예를 들면 마이너스 2에 제곱의 루트를 씌웠다. 그러면 요 안에 있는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안 되잖아. 왜 안 되냐면 제곱은 먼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거든. 그래서 얘가 아니고 절대값 2야. 그래서 그냥 2, 절대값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그냥 2라고 표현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하다 보니까 아, 루트에다가 어떤 거에 제곱이 들어가 있으면 자, 그러면 이것은 요 안에 있는 놈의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편하겠다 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이 뭐냐면 이 내용이야. 두 번째 내용은 예를 들면 x-1의 절대값이 있어. 이것은 뭐랑 똑같아? 1-x의 절대값하고 똑같잖아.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니까? 즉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의 절대값과 똑같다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예를 들면 2-3의 절대값이잖아. 이것은 3-2의 절대값하고 똑같다고요. 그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 지금 4번의 내용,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 내용들이요. 지금 방금 여기다 써준 이 내용을 그대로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작해 볼까요? 일단 0에서 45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0에서 45도일 때 사인, 이거는 뭐냐면 이런 거지. 사인 A, 이거 전체의 제곱의 루트이기 때문에 얘는 결국은 절대값 sin A인데 이 sin A가 언제나 양수야. 그렇기 때문에 그냥 sin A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를 봐봐. 여기를 보면은 그렇지. 1에서 예를 들면 1사분면이지. 여기서 봐봐. 0에서 45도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떨어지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이 45도보다 작은 이런 각이 있다라고 치면은 보세요. 얘는 sin A잖아. 얘는 코사인 A잖아. 누가 커? 당연히 코사인 A가 크죠. 뭐보다? 여기 있는 sin A보다 당연히 크죠. 그래서 이 값 있잖아요. 요거, 요 값 안에 있는 거 얘는 마이너스 값이야. 다시 무슨 얘기냐면 sin A 마이너스 코사인 A 얘의 부호가 마이너스라고요. 그러니까 절대값을 쓴 거랑 똑같잖아. 루트의 제곱이니까 절대값을 쓴 거랑 똑같잖아. 이게 마이너스 값이면 얘는 그냥 나올 수가 없다고. sin A 마이너스 코사인 A라고 나올 수 없다고. 없으면 어떡해. 얘가 마이너스 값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그래서 이 전체를 플러스로 만들어줘야지. 네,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어쨌든 이거는 마이너스 sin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코사인 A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와 여기 있는 거 합쳐지니까 없어지고 정답은 코사인 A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문제들이요. 계속해서 우리한테 제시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일단 이거는 거의 뭐 장난 같은 얘기야. 어떤 내용이냐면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따질 것도 없어. 여기 있는 얘가 뭐냐면은 1 마이너스 탄젠트 A의 절대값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요 안에 있는 것도 봐봐. 그러면 이거는 탄젠트 A 마이너스 1 이거의 절대값이라고. 그런데 0에서 45도잖아. 0에서 45도. 자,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45도를 기준으로 0에서 45도인데 이렇게 떨어지면 지금 여기 있는 요 길이가 뭐가 됩니까? 요 길이가 탄젠트 A가 되겠죠. 요 각이 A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야. 1 빼기 탄젠트 A. 다시 말하면 요 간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얘가 플러스가 되겠죠. 왜? 1이 더 크니까. 근데 얘는 마이너스야. 얘는 마이너스 값이라고. 그러면 잘 봐. 요만큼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요만큼이야. 이거 마이너스 없이 요 안에 있는 거 요거는 탄젠트 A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플러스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요 빨간 것만 보는 거야. 빨간 것만 1 마이너스 탄젠트 A가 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가 있지. 마이너스가 있지. 얘는 플러스라면서 1 마이너스 탄젠트 A. 얘랑 얘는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그래서 정답은 0이 되는 거야.
말이 많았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딱 이런 얘기야. 봐봐. 이거 복잡하게 볼 거 없이 이런 식으로 되면 돼. 루트 1-x의 제곱이라고 쳐봐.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루트 x-1의 제곱이라고 쳐봐. 그럼 얘는 뭐냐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1-x의 절대값 마이너스, 그 다음에 1-x의 절대값 이렇게 써도 똑같잖아. 왜? 절대값 x-1은 절대값 1-x와 같으니까 아무렇게나 써줘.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어떻습니까? 같죠? 그러니까 당연히 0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한번 보겠어. 다음 두 번째 봅니다. 두 번째 0에서 90도일 때 코사인 a 마이너스 1. 그럼 요만큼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얘는 아무리 커도 1보다 크진 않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에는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코사인 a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붙여서 전체를 뭐로? 그렇죠. 플러스로 전환시켜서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플러스고 얘도 1이니까 얘는 코사인 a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코사인 a 마이너스 코사인 a 없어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플러스 1 정답은 2 됐죠? 네. 다음 3번. 3번은 뭐 여기서 그대로 할까요? 45도에서 90도 사이야. 그러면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라고 치면은 45도보다 어때요? 더 각이 큰 각이야. 큰 각에 요만큼은 요 각이 A면 요만큼이 뭐가 된다? 이게 sin A가 되는 것이고 탄젠트 A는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이만큼이 뭐가 돼요? 얘가 탄젠트 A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탄젠트 A가 더 크잖아. 요 안에 있는 놈이 뭐야? 이게 마이너스 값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쓰겠어? sin A 마이너스 탄젠트 A, 이게 마이너스 값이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A 마이너스 사인 A, 이게 여기 이만큼이 얼마냐면 이게 코사인 A예요. 코사인 A에서 빼기 사인 A를 해. 그럼 얘가 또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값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A 마이너스 사인 A로 나오지 못하고 여기다가 다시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 전체를 역시 플러스로 전환해서 나와야 한다. 여기까지 되나? 그러면 이거는 뭐야? 여기는 이거는 마이너스 사인 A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인 A니까 얘와 얘가 사라지겠네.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요거 요거 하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탄젠트 A 마이너스 코사인 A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볼만 하죠? 131페이지였습니다.